아니, 면장님만 못한 것 같은데.
아니, 자세가 나와?
골고루 쳐야지. 한 대.
남일현도 쓰기 치잖아.
남의 언니 보면 안 돼. 이거 분질러서 안 돼.
아니, 분질러지 뭐 하나 해올 테지 뭐.
아니, 당장 어떻게 해요?
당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떡을 만들지 너. 살살 좀 바깥으로 다 나가잖아.
아니 아니 가운데만이야. 아이고, 가운데만
가운데만 해야죠.
아니, 살살 쳐야지. 살살 좀 살살. 바깥으로 나가.
아들 저 침체 좀 넣었으면 더 빨리 먹는데. 아니요. 아이고, 저기 김치나 버무려.
이제 오래 가게 힘이 빠져요. 오래
아이고, 아이고 살살하셔.
너무 튀지?
어.
아이고.
아니, 그냥 갖고 왔네.
그냥
이게 더 맛있어.
올해 찰배 농사가 흉년이라더니
한지들이 않는가 보네.
아니, 그냥 그냥 포도가 먹었네. 수저. 얼른 얼른. 어, 같이 원장님 얼른 오셔.
위원장님.
아이고, 큰일 났네. 애사스러워서 어떡하지?
위원님 바통 터치 해드려야 돼.
아니, 몸살 나라고요.
아이고, 우리 위원장님 애삭스러워서 어떡하지?
왜? 기운, 기운이 없을 것 같아서?
수저 어디, 수저 어디 있어?
잘 치지.
지금 찾아봐도 없는데? 아니, 된 게 아니라 이제 어지간히 이게 저기 쳐야지 이게.
아니, 누구? 떡이 들어가들 안 하고 하나도 안 들어갔어 이게.
아, 죄송한데?
이게 이 떡이 제일 맛있어. 회장님 저거 고물 저기 여기 쏟아.
더 쳐요? 아, 더 패야 돼.
아, 저기 아직 쌀도 안.
아, 그럼. 쌀이 다, 다 쌀.
얘도 안 하고.
진짜.
단치는 단치네. 아유, 점심 그 아이, 여기서 떡 늦게 먹으면 점심 먹겠어.
아, 저는 잘해요.
못 봤어, 나.
작년에도 내가 이제
아이고, 못 봤어.
어.
치는 걸 못 봤어.
그래도 위원장님 가야지. 아, 완성이 되지.
아, 원장님 힘쓰지 마, 힘쓰지 마.
오호!
애기야.
이거 부러지냐?
알겠어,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고, 뭔 소리야, 이건.
아, 그러니까 떡매 잘못 쳐도 돼. 노컬만 잘하면 돼. 신경 쓸 거 없어.
마당새 노릇만 하더니 강새 노릇을 하네.
아이, 떡매는
아니 어디가 패대는 것만 배웠네벼.
떡매는 잘못 쳐도 괜찮아.
예, 예. 골고루 잘 치시네.
우리 부면장님 어디 갔어?
제일 잘하시네, 제일 잘하시네.
이짝이를 뒤집어 이짝 가생이.
아니, 못 뒤집어. 못 뒤집어, 이제. 그냥 이게 맛있어요. 부면장님!
그만 치셔, 이제 그만 치셔.
응.
어, 배달 그만 치셔도 돼, 이제.
저 어디
다 치시네요. 와우.
일 등이셔, 일 등.
아, 예, 예. 제일 나시네.
이거 안 칠게. 부면장님 얼른 와봐.
부면장님 빨리.
어디 짤라고 하지 말고
어, 예, 예.
이제 마무리, 마무리야, 이제.
아, 옷 벗고 해야지.
자생이 요런 데가.
에이, 뭐야. 아유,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네.
아, 부면장님 뭐 하는
섬세하게 하려고, 섬세하게.
뭐 하는겨, 부면장님.
겨?
아유, 장난 그만하고.
아, 우리 아빠가 최고야.
자, 떡 잡숴요. 예. 떡 좀 잡숴보세요.
네.
떡, 떡 먹어봐. 떡 잡숴보세요.
혼자 외로워 싸워.
저요? 아니, 밥이, 밥이 아직.
있어? 다 됐어, 이제.
뭐야?
마무리를 아주 확실하게 하네.
하고 싶은 사람 얼른 와서 하셔.
일로 와, 산업팀장님.
아니, 떡 먹어야 돼요, 떡.
떡? 떡을 쳐야지, 떡을 먹지.
아니, 여기 해봐. 우리
와서 해봐.
아니, 떡을 쳐야지. 일로 와.
아니, 우리 면장소 장군님, 장군님.
그대로 해야 되겠네.
됐어, 됐어.
어서 오세요.
떡 먹으러 왔어요.
저기 바로 전에.
잘 지내셨어요? 잘 지내셨어요? 저기. 아, 왜 부르질 않아, 요새는?
저기 정근 변장님이셔.
좀 불러주시지. 아, 야. 아.
아, 그러면은 조금만 내다 주고 몇 개 줄게.
그 좀 해.
사이가 없어.
우리 우연, 우리 우연장님이나 누구한테 물어봐야지. 여기만
저기 주민자치위원장님 고무장갑 좀 하나 더 드려요.
뭐 누구?
이리 오시, 고무, 이것 좀 한번.
고무장갑이? 여기서 하실 건가? 여기서 하실 거예요?
우리 물러날게요.
어.
우리 물러날게요.
선배님이 맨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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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뭐.
중간에 일로 오셔.
따서 먹어야 맛있어. 안 나와요. 오늘 여기 뭐
제가 이어서 잘 못 칠게요.
이거를 이거를 이걸 해갖고 아, 이걸 파는 거라고?
아니 왜 다 물러나면 어떡해.
그냥 안 해도 되겠네?
옆에 아니 그래도 중간에 있어야지.
일회용이라. 이만하면
저기 박군자 하나 더 봐줘.
여기 저, 저 앞치마.
아, 요새 저 이렇게 바쁘신데 어떻게
아, 사진, 사진, 사진.
아니요. 아니, 나 그, 거기, 저, 저, 정류장에 뭐 운동하는 거 자주 그냥 어느 집이
얘가 자꾸 사진 찍을 때 가라고. 아니 얘가 자꾸 돈 사진 찍을 때 가라고 또.
우리 모자도.
응? 모자?
아, 여기 있어. 갖고 왔어.
모자 있어. 모자 쓰지 마요.
어떻게 하는 거야?
모자 쓰지 마. 웃겨. 보기 싫어.
응. 위원장님 그렇게
이거 보기 싫어, 보기 싫어. 보기 싫어.
아니 저기 의원님 좀 모자 좀 하나 쓰셔도 되는데.
이쁘게 쓰면 돼요. 저렇게 면장님만 하고 저렇게 안 쓰면 돼요.
그 이쁘게 이쁘게 씌워줘요.
왜 이렇게 웃겨?
모자 써 모자.
저기
아니 저 미용실에 가실 것 같아요. 아니 남의 원장이 그 모자 안 줘?
저는 저는 늘 어.
있어요. 그냥 해요 여기?
여기 두 분 어디 갔어?
그러니까 같이 하세요.
하시잖아.
이게 음, 그 양념을 좀 덜 하니까 집에 가져가니까 이게 맛이 없던구만.
아, 그래요?
네, 그러니까 양념을 좀 많이 내, 내야 돼요, 이게.
근데 아까 조금만 넣으라고 그러네.
아니요, 아니요. 글쎄, 그건 이제 저긴데, 이제 아니, 가져가 보면 글쎄 그래요. 집에 가져가 보면 양념이 적으면요, 허옇게, 어? 맛이 없어. 양념제 가져가 봤더니, 응?
작년 마냥 좀 사러 오고 그래야 되는데 올해는 올해는 아직 일른가 봐.
좀 그, 아니, 일러서 그런 거요. 아니면 이게 수분이 저기 해서 그런 게 어떻게 된겨?
근데 근데 배추가 육 년이라는 걸 모르는 거예요.
저기 신청을 많이, 예?
이게 얼른 와서 뭐 얼른 와서 가져가는
좀 일러, 일러, 일르고요.
여기서 조금.
예. 응.
저도 이제 아마 이거 홍보가 됐긴 됐는데
나, 그, 나 등허리 나오게.
예.
얼른
잘 바르세요.
예.
이게 첫날이라 그런지 아주 좀 걸어놓은 것 같아요.
누가 제일 잘하시나 봐야지.
근데 마- 보기는 많이 하셨다는데.
예?
신청은 많이 받으셨다는데.
신청?
지금 이게 저기 절임 배추 얼마씩 하는 거예요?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올해?
삼만 오천 원이에요.
올해 삼만 오천 원?
네.
그럼 택배비 포함해서?
아니, 택배비 별도.
택배비 별도?
네, 왜냐면 배추금도 배추가 많이 고장나고
음, 어,
응.
병나고 소금값이 후에 이만 천 원씩이잖아요.
어, 어, 소금값도 오르고, 음.
맞아요.
배추도 육 년이고, 어, 그러니까,
네, 그래갖고 이, 다 저기잖아.
모든 게 비싸요.
어, 그거를 홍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라이브를 이렇게 할 적에, 그 배추도 육 년, 소금값도 오르고, 오르고, 그리고 택배도 또 천 원씩 올랐다는 거예요?
예. 소금값도 비싸고, 어. 택배비도, 택배비도 올랐어요.
택배도 천 원씩 오르고.
서민들만 못 살게 돼요.
그러니까 이게, 아, 아유, 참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음, 음. 이거 뭐, 아유, 안 오르겠어.
농사진 만큼 결과가 있어야 되는데, 어.
맞아요. 그 정부 수매도 얼마 안 받아주고요.
지금 어제 김병국, 김병국 전 의장님이 그 얘기했어.
다 해야지. <laughs> 내가 다 얘기해야지.
야, 배, 배추가 어, 이렇게 냉해를 입고 어, 여러 가지 바이러스를 해서 흉년이 됐는데, 어, 우리 시에서는 뭔 대책을 갖고 있냐, 어?
수매도 안 받아주고요. 네, 보상도 없다고.
좀 그거 농민들을 위해서 해결해야지.
농민들을 위해서 뭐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속이 없어요.
예, 여기 대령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고랭지 맛있는 낭성 절임 배추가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삼만 오천 원.
낭성 배추
에?
택배비도 올랐어요.
어, 택배비는 별도.
네.
예. 여기 와서 직접 공수해 가는 분은 이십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에 파는 거고, 거고, 어?
삼만 오천 원. 네.
지금 이제 양념하고 하면은,
양념해서 하는 거는요.
어.
봐봤잖아.
여기 와서 담아가는 건.
이거,
담원 가는 거?
본인이 하시는 거 오늘 이거 서비스 드린다는
버물러 가는 거.
담원 가는 거 야,
아이고,
여기다 넣으셔.
똑같이 받을 건가?
어, 어.
많이는 못 드리고.
아니지.
뭘 그 많이 안 줘도 되는데,
더 받아야 되는 거야, 양념값 있는데?
아, 야, 넣으셔, 이제 대리권.
양념값 있어갖고 그거 포함해야지.
응.
그러니까.
어.
응?
이거 저 본인이 저기 하신 거 담아가시라.
예, 요거, 요로만, 요로, 요거만 가져가세요.
응.
아니, 여기 이거 좀 칼로 잘라주고 너무 커.
우리, 우리 기자 선생님은 찍느라고 이거 할 새가 없어. 그럼 빈손으로 보내야 되겠네.
아니야, 드려야지.
아니요.
예.
안 드릴 수는 없지.
아이고, 참, 감사해.
해마다 드렸는데.
어, 감사해요, 감사야.
어, 양념.
예.
어.
이거, 이거 며칠 하는 거예요?
이거 저기.
십이월.
언니, 이거, 이거.
아니, 저 주말마다, 주말마다.
어, 할렐루야. 음, 주말마다 한대. 근데 이게 키로에 얼마래요?
이 킬로그램에, 이 킬로그램에 만 삼천 원.
이 킬로그램에 만 삼천 원 한대.
그거. 알다리도, 알다리는 좀 장사가 안 되네.
이 킬로그램. 알다리는 안 팔려?
너무 커.
응, 응, 이 킬로그램에 그렇게 한대.
알타리가 맛있던데. 알타리가 진짜 맛있는데.
우리는 김장하지.
하나만, 하나 더 넣어. 좀 있으면 많이 사러 올 거야. 그래도 아침에 우리 저기, 저기 팔았어.
예.
이제
백이, 백이십 킬로그램. 그지? 아니, 맞지? 백이십 킬로그램.
저번 주에 알다리 해갖고 오늘 먹으니까 맛이 딱 들었더라고, 아주.
맛있죠? 요새 막 끝내주죠.
예.
어, 저기, 저기 언니.
안녕하세요. 어.
뭐 김치 사러 오셨어요? 네. 네. 예, 좀만 뒤돌리세요.
그래도 저기 맛이, 예, 저기 일로 오세요.
여기 의원들이 무친 거라 더 맛있어요.
사모님. 어.
우리는 십삼 일 날도
이거?
응.
맞췄잖아요.
완제품으로요. 배추 절임으로.
절임돼 조만한 걸로 넣으시면 어떨까?
완제품은 얼만데요?
근데,
대단한 거야? 이거, 이거, 이거 너무 예,
야들야들. 십
어.
해드릴게요.
킬로그램에 얼마였어?
그것도 너무. 이것도?
작년에 얼마에 팔았어? 올해 어떻게 했냐?
아니요. 오래, 오래 두고 먹을 건 다 그냥
그런 것도 아직 저기 아니고.
저는 해마다 오거든요.
얼마인지 모르는겨 그럼?
해마다.
해마다.
네.
해마다.
아, 저 의원님이시네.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어서 오세요.
저 한
예.
그냥 이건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번도 안 빠지고.
예, 어서 오세요.
감사해요. 우리 낭성을 늘 사랑하고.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
네.
칠만 오천 원인가 보다.
여기 맛있어.
여기다가 가져가려고.
이게 맛있을 것 같아.
양념, 양념은.
양념.
어.
포장에 저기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에 얼마?
칠만 오천 원, 이십 킬로그램.
이게 맛있을 것 같아.
십 킬로그램에 칠만 오천 원.
아니, 아니.
이게 양념이 조금 길게 들어가면 맛이
여기요, 여기 나오세요.
김치?
없더라고.
응.
십삼만 원.
십삼만 원 해도 맞아. 십 킬로그램에 칠만 오천 원.
여기, 의원님 여기서 한 통 살려고 그러는데.
어, 저 가서 표 끊으시면 돼요.
여기가 한 통에 한 얼마 정도 되나?
십삼만 원이요.
아니, 여기다가, 여기다가.
아,
네, 네, 해드릴게요.
한 통, 한 통.
넣는 대로 넣으세요.
네.
이제 해드릴게.
네. 그럼 키로를 가는 거야?
예.
응.
네, 저건 저 통, 저 피 빼고 해서.
어, 통을, 통을 다뤄갖고 보통 오야 되겠네.
해가지고. 아, 이거, 아이, 김치를 왜 피를 빼야 그래?
통피가 얼마인지? 음.
김치가 뭐.
통을, 통피!
돈을요? 아니요?
하나만 넣으세요. 그거만 넣으세요.
뭐 주물러 마?
그래요?
다시 한번 좀
어.
또 내요?
두 분이 면장님 거 해야지. 면장님 거
저는 안 해, 안 해도, 안 해도.
왜?
음, 이게, 이게 다 볶김치니까 가져가셔.
왜 안 가져가셔?
그래도 저기 안골에 안골에 가져가셔야지.
야.
그래도 사모님한테 오늘 아이고 사랑받지 그래.
사랑, 사랑 받으셔. 아, 나
그래요.
아니, 어쨌든, 이게,
참.
여자인데 가족을 좋다 그래.
제가,
싫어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이게 다 복 있는 김치예요.
잘만 하시면 저 노후에 알바 쓰실 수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하죠.
아,
아이고 오늘
그 기준이 뭐예요? 예?
기준이.
여기 기준은 기준은
알 붙이고 깔끔하게 하면 된다.
아, 알았어.
저기 꺼부성에서 위원장 맘대로.
아.
<laughs>
네.
아, 그, 권한이야, 위원장이 권한이 있지.
빨리 빠져나가야 저, 뒤에 이렇게 담아주지.
그렇지.
어?
어, 알다리가 진짜 잘, 안 되네.
아, 알들이
아직 멀었어.
요즘
점심때 아직 안 됐어. 어떻게 된겨?
한 시만 해.
네.
아직 안 됐어요.
응?
아직 안 됐어요. 열한 시?
좋은 노라.
얼른 하나씩 들고 저기
예.
얼른 얼른 이거 버무린 거 그냥 담으셔.
내가 담는 거예요, 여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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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으셔. 아니, 그만 드리고 담으시라고 그래.
저, 저기다.
네, 여기서 담고.
저기 여기서 좀 하셨으니까 지금 어린이 애들이 두, 두 번이 와서 하니까 거기
네.
어.
가서 애들하고 좀 한번 하시죠.
예, 예,
너무
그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예.
네.
애들이,
예.
이거 담, 이거, 이걸 담으셔.
저기, 저기, 남 의원님 모자 이거 아니, 파이요.
어.
아니요. 그래도 그거 고집을, 고집을 피우시는겨.
그만 담아요.
이거 쓰신다고.
그만 담아요. 이거 있잖아.
그래도
그거 다 담으셔.
저기 우리 낭성은 꼭 진절머리를 쓰고 오라고 할 때는 언제 그래 또
나가셔.
아이, 그래.
아유.
아니, 김치 담을 때는, 낭성 올 때는 내가 꼭 이 모자를 쓰고 오라 그랬지.
아, 어, 어.
그래,
어.
그래, 그렇게까지 하시고서 쓰고 왔는데, 그래.
멋있다고. 그 벗, 벗기면 되겠어, 그래.
좀 안 되지.
너무 많이 하지 마. 저기, 그, 그, 이거 쩌내기 나빠.
너무 짜면 맛없어요.
그래도 김장 마지막 양념 갖고 설설 버무려 놓은 거 갖고 막판에 두고 막판에 먹으면 시원하잖아요
짜지 말고 그만하셔. 여기서 손 닦으셔.
이게, 이게
이게.
아니, 저쪽, 저쪽 한번 가보자.
최고예요.
예, 손 닦으셔.
저기, 안면장 저쪽.
예, 예, 이거 맛있는 맛있는 어 김장 배추 이거 김치 낭성면 로컬푸드 현장에 와서 구매해 가시고 올겨울 건강하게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가만있어 봐.
많이 많이 오세요. 저렴하게 드립니다.
아니요, 다, 여기 다 했어.
어.
여기 손 닦으세요.
아, 인터뷰했구나. 아.
여기 저기 애기 저기 저 장갑 장갑.
어.
선생님도 이거 해봤어요?
처음이에요.
어.
이거 처음 해보는 거지?
아, 그랬어요?
이렇게 조금씩
올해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거예요?
네.
아이고, 어때? 재밌어요?
네.
집에서 김치 잘 먹어요?
아, 목걸이에서 이런 체험도 해보고 정말 감사해요.
네. 그래요? 아이고, 그죠?
큰 김치는 못 먹어요.
어?
큰 김치는.
큰 김치는? 큰 김치는 못 먹어요?
배추김치예요?
이렇게.
배추김치.
이렇게 이제 한 입 한 입.
아이고. 이거 저기 오늘 싸갖고 와서 집에 가져가서 엄마 아빠랑 같이 먹을 거예요? 네. 어, 이거 한 사람들 그대로.
자,
아이고, 잘했어요.
자,
어? 이렇게, 이렇게.
다 했어, 누구?
한 거.
다 했어, 여기 너 집에 가져갈 거예요.
어, 한거 집으로 가져가면 돼요.
누가 다 한 사람, 완성한 사람.
자, 이제 해봐.
어.
어떤 거야? 속에 골고루 잘 발랐어요?
해봐. 자, 자, 여기, 여기서부터 다 이제 바르는 거야, 이렇게.
네, 그럼 여기 넣으세요. 할아버지처럼
오늘, 오늘, 오늘 중요한 체험하고 집에 가져가서 엄마 아빠랑 같이 먹고, 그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발라봐. 이렇게 바르는 거야, 이렇게.
됐어.
그렇지.
이거는,
잘한다.
아이고, 내가 한 거라 더 맛있겠네,
또 이렇게.
이거는 수연이 거야.
그지?
장갑 벗고 들고 나가.
요거 더 많이.
어?
더 많이.
동생대로 했으니까 들고 나가.
그렇지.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들고 나가.
자, 또, 여기 또.
어, 수연이 다 했어.
또.
무슨 사람이냐고?
어, 더, 더.
주빈아, 여기 있다, 너.
뭔 말인가 이해를 못했다.
다 한 사람 여기 넣어.
자, 여기 또.
얘가?
주빈이 여기 넣어. 집에 가져간다. 이쪽으로 나와봐.
해봐.
이거 주빈이 거야.
그렇지. 아유, 잘한다.
이거는 주빈이 집에 가져갈 거예요.
자, 여기 또.
어, 얼른 예쁘게 양념 칠해요.
어.
어,
아이고.
주빈이 갖고 나가.
자, 또 여기.
주빈이가 들어봐.
이거 집에, 어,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아니, 이렇게 해서 똑바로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엄마가 집에서 이모니
성준이 것도 이거 해봐, 성준아.
어. 이렇게.
이거, 이거 지호도
이렇게 또,
이렇게 해주는 거야.
다 했어?
짜야 되고, 이 속도 이렇게 좀 넣, 넣어놓아야 되는 거예요.
지호야, 다 했으면 여기 넣어. 집에 가져갈 거야.
어?
여기.
지호야, 장갑 벗어, 이제.
남일현 의원님한테
동생, 동생들 해야 돼, 동생들.
엄마, 아빠한테 어디 살아?
자, 너.
낭성 어린이집이에요.
여기, 여기 넣어줘요, 여기.
시골에 어디, 어디?
낭성면에 살아요, 후정에 살아요.
가덕? 가덕 어디? 추정?
넣어서 집에 가져가.
아니, 근거리?
여기 넣어. 흥민아, 넣어봐, 여기.
너.
집에 할머니 갖다 드려요.
몰라요.
아이고, 아이고, 잘했어.
나 이걸 요것도 하자. 요거 요거
요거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
어, 그건 싸가.
아유, 잘했어.
알았지?
가져가.
의원님하고 같이 했다고 그래.
집에 가서 맛있게 먹어.
알았지요?
성준아, 성준이는 어떤 거 했어?
상준이 이거 이거 아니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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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성준이 어떤 거야? 여기다 넣어. 어, 그럼 수빈이 먼저 넣어. 수빈이 완성. 장갑 벗어, 이제 수민아.
어 상준이 상준이 이거 하는 거야.
승민아, 승민이 이쪽으로 나와봐.
상준이 그냥 얘기만 하다가 안 했어. 지금 하는 거야. 이거 상준이 거 같이 하자. 어.
저 말 타고 왔어요.
말 타고?
승마장 갔다 왔어요. 우리 승마도예요.
어.
지산에 승마장 있어요.
어, 알지요?
승마 타는 데 갔다 왔어요.
지산 승마장 알지?
네, 거기 한 달에 두 번씩 타요.
아이고, 그 우리,
승마장도 가깝고 로컬푸드도 가깝고 저희는 너무 좋아요.
어, 거기 승마장에 우리가 체험, 체험 예산 주는데,
네, 저희도 한 달에 삼만 원 내고 두 번 타요.
잘했어요?
어, 체험, 체험 예산 우리가 보태줘갖고 저렴하게 하라고 그러는 건데,
삼만 원 돈 내고. 안녕하세요.
카메라 찍은 사람이에요?
혜택이 없어요. 어린이집 우리가 돈 내고 타요.
얘들아, 육수야 이리 와.
이거 성준아 이거.
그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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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검토해야 되겠다.
어린이집은 어린이집은 혜택이 없어요.
카메라 찍은 사람이에요?
그렇구나.
정말 좋아해요.
네, 부모님들이 부담. 학교 초등학교는 혜택 주는 것 같아요.
어, 어, 우리가 예산 줘서 일부 하거든요.
승마비용.
요 기다려.
어.
육세 기다려, 시혁이 들어가. 교환이랑 시혁이 기다려봐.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제?
이게 나오겠다.
응, 맞아.
우리 영상 찍어가지고.
양념 요번에 양념.
우리 애기들, 다음 애기들 와요, 이제.
네, 왔습니다. 얘들아, 시혁이.
어.
교환이. 여기 봐봐. 남이야, 남이 이쪽으로 와야 돼. 이 제일 예쁜 거 줄게. 요, 요, 여기로. 요, 일어서봐. 요, 여기. 어, 이제 장갑 낄 거예요.
저 영상, 저 영상 찍잖아, 영상.
자, 먼저 한 명씩 얘들아.
아, 미안해요.
아니, 아니.